옛날 이스라엘 나라는 사방으로 별로 친하지 않는 아이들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지리적으로 가까이 있는 나라들은 서로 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땅 문제뿐 아니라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얽혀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남쪽에는 블레셋이 있었습니다. 동쪽에는 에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북쪽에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람, 다시 말해서 시리아가 있었습니다. 엘리사가 사역하던 시대에 시리아에 유명한 장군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름이 나아만입니다. 우리말 발음으로 들어도 나만 아는 사람처럼 들리죠? 나만 아는 고집쟁이, 이기주의. 히브리 말로 나아만의 뜻은 유쾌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유쾌하게 해주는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나아만은 남을 유쾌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유쾌한 쪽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한국말 나만이라고 하는 어감하고 별로 다르지가 않습니다. 우리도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나는 사람들을 유쾌하게 해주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유쾌하게 해야 하는 대상이죠. 함께 있는 사람을 웃게 해주고 하나님을 유쾌하게 해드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본능적으로 사람은 그 기준이 언제나 자기 자신이 되기가 쉽습니다. 내 마음에 들고 나에게 이익이 되는 쪽으로 생각하고 행동하지요. 나아만은 아람 나라의 위대한 장군이었지만 그에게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갑옷을 입고 있을 때에는 위대한 군인이었습니다. 갑옷을 벗으면 어떤 사람도 가까이 할 수 없는 악취가 나고 모습이 흉한 나병 환자였습니다. 나아만은 자기 집에 있는 이스라엘 여종에게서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에 가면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선지자가 있다. 나아만은 즉시 왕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 그 일을 하면 자신이 도와주겠다고 하면서 이스라엘 왕에게 엄청난 예물과 함께 친서를 보냅니다. 이스라엘 왕은 자기가 아끼는 장군의 문둥병을 고쳐달라고 하는 아람 왕의 친서를 받고서 그 의도를 생각하면서 분노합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이런 일을 해달라고 하는 말은 전쟁 구실을 찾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왕이 아람 왕의 편지를 받고 분노하고 있다는 소식이 엘리사에게 들렸습니다. 엘리사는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 장군을 자기에게로 보내달라고 합니다. 나아만은 큰 기대를 가지고 엘리사의 집으로 갑니다. 자신이 데리고 온 기병 전차를 앞세워서 위용을 자랑합니다. 엘리사가 사람을 보내서 말합니다. 요단강에 가시오. 7번 목욕하시오. 그러면 병이 깨끗이 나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은 분노합니다. 위대한 장군인 자신이 홀대를 받았다는 느낌을 가졌습니다. 엘리사가 얼굴도 내몰지 않고 종을 통해서 자신에게 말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나아만이 생각했습니다. 나 정도 인물이 왔으면 직접 나와야지. 환영 천막을 쳐놓고 예복을 갖추어 입고 나와야지. 예를 갖추고 신비감이 우러나오는 목소리로 내 위에 손을 흔들면서 자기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렇게 병을 치료해야 하는 게 아닌가. 분노한 나아만은 그냥 돌아가려고 합니다. 시리아에 있는 시내만도 못한 요단강, 거기에서 씻어서 내 병이 낫는다고? 그보다 크고 깨끗한 강이 시리아에는 얼마든지 많이 있다. 만약 자기 생각대로 그냥 돌아갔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나아만은 죽을 때까지 문둥병 환자로 있었을 것입니다. 아람과 이스라엘은 서로 외교상의 결례를 이유로 전쟁을 치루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 있는 부하의 말을 듣고 나아만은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었습니다. 병이 완치되어서 자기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남의 말을 잘 듣는 일이 이처럼 중요합니다. 나아만은 비록 여종의 말이었지만 그 말을 잘 들었을 때 병을 고칠 수 있는 찬스를 얻었습니다. 부하의 말을 잘 들었을 때 병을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이스라엘 왕은 이웃 나라 왕의 편지를 받아들고 자기의 생각이 앞서서 그 내용을 제대로 읽지 못했을 때 전쟁을 일으킬 뻔했지 않습니까? 나아만은 자기의 생각만 가지고 엘리사의 말을 제대로 듣지 못했을 때 평생 한 번밖에 없는 기회를 날릴 뻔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의 말을 두고도 어떻게 듣는가? 듣는 자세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라면 어떤 자세로 들어야 할까요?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귀 기울여 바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얼굴을 맞대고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예수님을 죽이고 싶은 생각만 더 강해져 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잘 읽고 잘 들어야 합니다. 나 중심으로 내가 좋아하고 내 마음에 맞는 그런 방향으로 듣지 말고 하나님의 본뜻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마음의 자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